하시기 바랍니다. This stop is 성수.
비가 너무 왕.
딱 우리 이맘때부터 막 이때 너 이거 안 먹어?
어, 그런 데였어. 어어어.
근데 오늘 진짜 어머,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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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그녀는 장갑을 낀다. 언니 할 수 있어?
어, 할 수 있어. 근데 얘를 빨리 막아야 돼.
뭘로 막아? 이렇게. 어, 이렇게. 어. 먹어, 먹어. 잘 먹어. 땡땡한데?
아, 했더니 갑자기 나한테 무슨 엑스
너무 많이 와.
내가 내 반대 아니고 네가 존나.
내가 누구랑 같이 생각하면 절대 못살 것 같아.
먹고 인테리어 되어 있고.
가는 걸로 찍어주고.
처음 만난 그날 운명처럼 그대란 걸 난 알았죠. 길고 긴 시간을 돌고 돌아와 그댈 다시 찾은 거죠. 라랄랄라 라랄라랄랄라 라랄랄라랄라라. 못할 너의 기억에 왜 오늘도 나 혼자인 채 다 해야만 하는지. 혹시 오늘 김준수 나를 처음 실물로 접한다. 손 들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아니, 잘 안 먹어. 매운 걸? 매워서. 아니, 이걸 어떻게 만드셨나요?
대박. 너무 귀여워.
알겠습니다. 자, 당면부터 얇은 안 만든 다음에 서울만 다니냐? 내 오빠한테 그냥 너무 자연스럽게. 글쎄, 강의 갈 때마다 별로 사람 없던데? 나.
이거 이쁜데 내가 예쁜데 못 찍은 거야 왜?
야, 문이 안 열려.
나는 나의 배신이가 오면 지중이랑 그
손바닥 했지?
지금 카드 받으라고.
Hi girl.
이제 프레스 터트려.
제 케이크랑 이 두바이 초코 유화정이랑.
응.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결혼을 할 때.